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을 위한 인성교육 11월 23일 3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교시까지 해서 이제 인지적 접근의 콜버그, 특히 전기 이론을 살펴보았는데요. 저희 주교재 172페이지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콜버그는 전기의 도덕 딜레마 토론을 통한 3수준 6단계의 발달 접근, 이것에 대해 이제 여러 사람들의 비판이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계를 인식하고 뒤르켐의 도덕 사회화 이론 장점을 반영해서 후기의 정의 공동체 접근이라고 하는 걸 고안하게 됩니다. 그래서 3교시에는 그 정의 공동체 접근 간단하게 살펴보고 정서 중심 접근으로 저희 주교재에 있는 호프만은 제외하고요. 배려윤리에 대한 내용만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버그 이론에 대한 다양한 비판들이 제기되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어로는 weird한 이론이다. 이렇게 많이 비판을 했죠. 이게 이니셜을 따서 만든 그런 단어인데요. 원래 weird가 이상하다, 기이하다 이런 뜻이죠. 어떤 측면에서 이상하냐 하면 앞에 W, Western이라는 거죠. Western. 콜버그가 보편주의 표방하면서도 너무 서구 중심의 정의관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뒤에 나오는 약어들도 이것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데요. E, educated, 서구 중심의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들한테 통용될 만한 정의 이론이라는 것이고요. I, industrial, 빠르게 산업화를 이룬 나라들에서 통용될 만한 그런 도덕성의 이론이라는 거죠. R, 이건 배려윤리와 연결될 수 있겠는데요. Rational하다. 지나치게 이성적이고 합리주의적인 전통이라서 정서라든지 사회에 대한 그런 관심이 부족하다는 거고요. D, democratic. 역시 Western과 연결해서 빠르게 민주주의 전통 가지고 있었던 나라에서 정의를 강조하는 그런 내용들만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비판들 접하고 난 다음에 공동체, 특히 뒤르켐의 도덕 사회화 이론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했죠. 이 공동체가 가질 수 있는 교육적 장점, 그것에 대해 주목하게 되고 정의와 공동체의 균형 및 조화를 이루려는 시도에서 정의 공동체 접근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자면 개별 학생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도덕적 성장을 촉진시키려는 집단의 호소력을 도입하려는 시도이다. 집단이 이제 공동체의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의와 공동체라고 하는 표현에서 강조되는 측면은 조금씩 다를 수 있을 텐데요. 정의, 프로그램의 민주적 절차와 제도, 도덕적 토론, 공정성과 권리 및 의무에 대한 고려에서 구체화되는 겁니다. 토론이라든지 의무 이런 건 전기 이론에서도 강조하던 내용이었죠. 공동체, 이것은 이상적인 형태의 학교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시도와 관련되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의 공동체 접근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도덕적 토론에 참여하는 것을 통해서 학생의 도덕적 추론 능력을 확장하는 것이다. 콜버그 전기 이론에서 강조하는 인지적 측면, 도덕적 추론 능력의 측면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았다는 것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이제 공동체에 대한 그런 강조가 들어가야 되겠죠. 집단의 결속이나 공동체의 형성과 민주적인 규칙 제정을 통해 도덕적 문화를 창조하는 것. 이것이 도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생과 교사 모두 도덕적 제도와 결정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정의로운 공동체를 의미하는 것이겠죠. 정의 공동체 접근 저희 교재에서는 너무 간단하게 나와 있어서 실제 그 프로그램이 어떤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는가 이걸 좀 소개시켜드리면 여러분들 이해가 편리하실 것 같아서 한번 추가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의제위원회라고 하는 첫 번째 조직 구조가 있는데요. 이건 10명에서 12명 정도의 학생과 1명의 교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학교에서 도덕적 토론을 하는데 그 토론을 하기 위한 의제를 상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동체 회의를 위해 위원을 소집하는 그런 기능 또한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학생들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명의 교사가 들어가는 이유는 토론을 위한 의제 상정, 여기서 전기의 도덕 딜레마 토론 접근할 때 자유롭게 토론해 보시오 하면서 토론 의제, 주제들도 학생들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유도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은 비교육적인 이런 토론 주제들이 선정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수련회를 가서 학생들 사이의 성적인 관계를 하는 게 정당한가, 어떻게 보면 조금은 교육적으로 민감할 수 있는 이런 소재들이죠. 그래서 의제 상정하는 것에 있어서 교사가 일정 부분 가이드라인을 설정해 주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구성 인원에 교사가 포함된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조언 집단입니다. 이것은 20명에서 25명 정도의 학생과 1명의 교사, 그리고 이제 조언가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사실 교사 자격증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교육적 역량이 뛰어난 일반적인 성인도 있을 수 있죠. 이런 뛰어난 지역 사회 인사가 조언가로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포함해서 개인적 문제를 토론하기 위한 신뢰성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이런 조언 집단과 함께 공동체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덕적 토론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제 세 번째가 공동체 회의인데 이게 정의 공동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구성인원은 모든 학생과 모든 교사입니다. 이제 민주주의 원리를 살려서 하나의 투표권을 모두 가지는 상태에서 도덕적 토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민주주의를 통한 문제의 해결, 학교 규칙의 제정 및 위원회 결정의 호소를 하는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지역이 서울인데 여기 이제 교육감이 선거 공약으로 불편한 교복에서 편안한 교복으로 입을 수 있도록 교칙 제정하는 데 있어서 학교 모든 공동체가 참여할 수 있는 공론의 장을 열겠습니다 해서 실제 제가 작년에 그 업무 담당자라서 학교와 관련될 수 있는, 여기서 콜버그 같은 경우는 학생과 교사를 이야기했는데 이제 학부모도 중요한 교육의 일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교육의 3주체가 모두 모여서 어떻게 하면 편안한 교복이 될 수 있을까 규칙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콜버그가 말하는 정의로운 공동체, 공동체 회의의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이 될 수 있겠죠. 실제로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을 봐도 교칙 준수에 있어서 모든 학생이 참여해서 제정한 경우 그 준수의 빈도가 굉장히 높았다고 하니까 이 공동체 회의 프로그램의 효과는 이미 좀 검증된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규율위원회 내지 공정위원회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건 이제 규칙에 대한 위반했을 때 제재 가하는 것이죠. 여기도 교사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역시 10명에서 12명 정도의 학생과 1명의 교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규칙 위반이라든지 대인 갈등 사례가 있을 때 공청회를 열고 그 결과 제재를 가하는 것이고요. 한 사람만의 입장에서 볼 것이 아니라 결정 과정에서 모든 교육 공동체 구성원 모두의 역할 채택에 초점을 맞춘다는 것이 역시 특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교시에서는 배려윤리를 좀 이어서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콜버그 이제 대학의 교수이기 때문에 학부생들, 여러분들과 같은 학부생들 대상으로만 강의하는 게 아니라 대학원에 지도하는 그런 제자들도 있었겠죠. 대학원에서 공부하던 콜버그 지도 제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성분이었고 아무래도 콜버그 아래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콜버그 이론에 대해서 굉장히 속속들이 잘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그 이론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콜버그 연구에 대해서 좀 치밀하게 살펴본 결과 이렇게 길리건이 비판을 하는 것이죠. 이 3수준 6단계의 도덕성 발달 이론에 비추어서 보면 이제 답변하는 거 퍼센트를 매겨봤을 때 많은 여학생들이 착한 소년, 좋은 소녀 지향인 3단계, 친밀한 인간관계 내에서의 배려 실천이라든지 이런 데 좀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반면에 많은 남학생들은 법과 질서 지향인 4단계, 딱딱하게 규칙 준수 이런 걸 좀 남성들이 많이 이야기하니까요. 이렇게 4단계에 속한다고 콜버그 연구 결과만 표면적으로 바라보면 이렇게 성차에 따라서 도덕성 발달 단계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이 보이는 문제점이 있다는 거죠. 이걸 보고 길리건이 비판을 하게 됩니다. 콜버그의 이러한 연구 결과는 성적인 편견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여성 남성이 서로 다른 3단계, 4단계 답변을 하게 되었던 이유는 남성과 여성이 도덕적 문제들에 대해 서로 다른 목소리를 지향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길리건이 실제 다른 목소리로라고 하는 책에서 남성과 여성의 도덕적 지향 내지 경향성이 조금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 되겠죠. 그 지적에 따르면 어떻게 다른 목소리를 가지는가? 남성은 사회적 관계들을 위계적 질서로 해석하는 경향. 우리 회사 가면 딱딱한 관료제적 질서가 있죠. 선생님들, 그 학생들께서 이제 임용 합격해서 교사, 선생님이 되시면 학교 같은 경우도 좀 딱딱한 위계적 질서, 관료 사회라고 할 수 있거든요. 남성들은 굉장히 이런 방식에서 삶에 접근하는데 좀 강한 그런 큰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성들은 인간관계적인 연관성이나 따뜻한 배려, 민감성, 다른 사람에 대한 책임을 소중히 여긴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평균적인 차이입니다. 절대적인 차이는 아니고요. 개별적인 차원에서 보자면 남성 중에서도 배려 지향이 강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여성 중에서도 정의 지향이 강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볼 때 이렇게 서로 다른 도덕적 목소리의 차이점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길리건이 이제 정의를 두 가지 의미로 나누는데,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의 복리에 대한 관심을 포함하는 것으로서의 정의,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 공정한 대우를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을 포함하는 것으로서의 정의. 공정한 대우라고 하는 게 콜버그가 이야기하는 정의의 개념에 딱 알맞아 떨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정의는 이렇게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따뜻하게 관심 표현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정의롭지 않은 사람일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콜버그는 정의를 너무 좁게 본다는 것이죠. 콜버그에 있어서 도덕적 인간이란 공정으로서의 정의의 원리를 가지고 추론하고 추론의 결과에 입각하여 행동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길리건은 이런 콜버그의 주장을 반대하면서 여성들은 인간관계의 맥락 속에서 자신들을 정의할 뿐만 아니라 따뜻하게 배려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견지에서 자신들을 판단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콜버그가 말했던 딜레마 같은 것도 좀 여성 측면으로 바꾸어서 제안합니다. 이게 고슴도치와 두더지 딜레마라는 것이 있는데요. 한번 소개해드리자면, 두더지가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서 땅굴을 팠습니다. 혼자 살기에는 좀 넉넉하게 좀 넓게 팠는데요. 겨울이 다가오기 직전에 땅굴 앞에 고슴도치 모자가 찾아옵니다. 이 고슴도치 모자는 안타깝게도 겨울을 날 집을 마련하지 못해서 같이 살 공간을 겨울 동안에만 좀 빌려달라고 이렇게 요구한 상태이고요. 두더지는 굉장히 선량한 성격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함께 살 수 있는 공간을 내어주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린 고슴도치의 경우 성장하게 되겠죠. 그래서 성장하면서 두더지의 이 안락한 땅굴을 위협합니다. 고슴도치로 세팅한 이 상황을 세팅한 이유가 있겠죠. 뾰족한 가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더지가 살기 좀 어려운 상황이 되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두더지가 어떻게 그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좋을까? 남성들은 대부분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겠죠. 소유권을 중요시합니다. 땅굴 판 건 두더지이니까 이 두더지의 소유권을 인정해서 고슴도치들 나가게 하는 게 올바른 방식이다. 지나치게 차갑고 공정함, 분배 정의 이런 데만 초점을 맞춘 해결 방법이죠. 길리건이 볼 때 이제 여성적인 답변은 다르다고 합니다. 물론 두더지가 자기 땅굴 판다고 고생하긴 했어요. 하지만 고슴도치 모자들 추운 겨울에 나가면 얼어 죽을 수도 있고 너무 안타깝죠.
겨울 동안 같이 살면서 좀 친밀하게 가까운 관계를 맺기도 했고 그냥 쫓아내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포근한 이불을 가지고 고슴도치 모자를 덮어준다면 가시에 찔리지도 않고 함께 계속 사이좋게 살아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재미있는 접근이죠. 따뜻한 배려. 사실 배려라고 하는 건 인지적 측면보다는 감정적인 측면이 중요한 것이죠. 배려가 가능하기 위해선 다른 사람의 감정을 함께 느끼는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공감이라고 하는 걸 중요시하게 여겼던 이제 서양의 철학자가 하나 있습니다. 데이비드 흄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 전에 있어서 도덕에 대한 이해가 너무 이성 중심 접근이었던 것과는 반대로 흄은 오히려 도덕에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 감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감정을 토대로 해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함께 느끼는 공감, 이것을 발휘할 수 있을 때 실제 도덕이 실천력을 가질 수 있다. 그게 흄의 주장이고요. 실제로 길리건과 같은 배려윤리 주장가들은 흄의 공감에 대한 입장을 잘 받아들여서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바탕으로 배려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공감이라고 하는 감정은 악기에 비유될 수 있는데요. 악기 가운데서도 현악기에 비유 많이 하기도 하죠. 하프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한 줄을 뜯으면서 거기서만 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줄들을 울리면서 조화로운 연주가 가능해지잖아요. 인간의 감정 또한 이와 같아서 옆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정, 그게 울려서 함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능력, 정서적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도덕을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길리건의 배려윤리, 정서 중심 접근이라는 거 이 정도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교시에서는 인지나 정서 한쪽의 측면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인지, 정서 그리고 행동까지 통합적으로 고려하는 레스트 입장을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쉬셨다가 마지막 4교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